안녕하세요, 시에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저의 첫 데뷔 앨범은 제 자신의 내면을 발견하는 그러한 여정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자연물에 투영된 것들을 바라보고 또 그것을 통해 제 안에 숨겨져 있던 모습들을 발견하는 거죠. 하나의 씨앗이 꽃을 피우기까지 여러 모습을 하고 오랜 시간을 거치잖아요. 그러한 과정 속에 결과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곡이에요. 음, 꽃이라 아름답고 풀이라 미울까? 라는 질문에 대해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어, My flowers ways, 이것이 의미하는 게 봐라, 나의 꽃은 흔들렸고 불안했고 지금도 흔들리고 있고 그러므로 살아있다. 뭐 이런 생명력과 존재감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임도 적어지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지난 때보다 더 많아졌는데요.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하루하루 열심히 그리고 묵묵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분들께 이 곡의 메시지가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
My flower sways, my flower.